오늘의 복싱 이야기입니다. 오늘 복싱 헤비급에서는 영국의 조 조이스와 중국의 장지레이 간의 경기가 열렸습니다. WBO 임시 챔피언인 조 조이스에게 전 WBO 동양 챔피언인 장지레이가 도전하는 형식으로 영국 런던에서 열렸습니다. 37살의 조 조이스는 15전 무패 14KO를 기록하고 있었으며 키 198, 몸무게 116kg의 orthodox 스타일입니다. 39살의 장지레이는 24승 1무 1패 19KO를 기록하고 있으며 키 198, 몸무게 123kg의 사우스포입니다. 조 조이스는 스피드는 느리지만 펀치가 강하고 맷집이 좋으며 스태미너가 뛰어난 것으로 정평이 난 선수입니다. 장지레이는 맷집도 좋고 순간적으로 강력하고 위력적인 레프트를 날리지만 경기 후반에 스태미너가 떨어지는 단점이 있는 선수입니다. 장지레이의 유일한 패배는 마지막 시합이었던 2022년 8월 크로아티아의 헤비급 신성 필립 흐로고비치에게 판정패 당한 경기였습니다. 하지만 이 판정은 장지레이의 손이 올라갔어도 될 수 있을 정도로 막중세였습니다. 올림픽에서 은메달을 따낸 바 있는 양 선수 간의 경기에서 장지레이는 스피드가 느린 조 조이스를 놓치지 않았고 강력한 레프트 스트레이트로 계속 공격을 가했으며 2라운드에서는 조이스를 비틀거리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레프트가 잘 먹히자 자신감을 얻은 장지레이는 느려도 너무 느린 조이스에게 어렵지 않게 레프트로 계속 공격할 수 있었습니다. 조이스도 반격을 가했지만 맷집이 강한 장지레이에게 타격을 줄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라운드가 지나갈 때마다 조이스의 오른쪽 눈밑이 점차 부풀어 올랐습니다. 6라운드에서 장지레이의 레프트가 부어오른 눈 부위를 계속 공격하자 링닥터가 검사를 했고 주심에게 경기 중단을 권고했습니다. 주심은 TKO를 선언하면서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조이스의 부어오른 눈과 코피가 나는 모습에서 장지레이의 펀치를 얼마나 많이 맞았는지를 짐작케 합니다. 타이슨 퓨리나 올렉산더 우식과의 경기를 꿈꿔왔던 조이스였지만 이제 그 기회는 장지레이에게 넘어가게 됐습니다. 힘센 소림사 스님같이 보이는 이 중국인 복서가 아시아인으로서는 최초로 프로 헤비급 세계 챔피언에 등극할 수 있을까요? 오늘의 복싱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